아, 끝났다. <laughs> 안녕하세요, 효진쌤입니다. 오늘은 세민쌤이랑 같이 매트필라테스 전신 운동 20분짜리 운동 준비했어요. 같이 해볼게요. 바로 들어가 볼게요. 네 발 엎드린 자세. 양손바닥은 어깨 아래에 짚어주시고 무릎뼈는 골반 아래에 두실 거예요. 발등은 편안하게 바닥에 내려주시고 고양이 스트레칭 가보실 거예요. 그대로 숨 마시고 시선 위로, 등은 바닥에 눌러주시면서 엉덩이는 뒤집어 꼬리뼈를 천장으로 내쉬면서 시선 배꼽 바라볼게요. 후. 다시 마시고 시선 위로, 어깨 가슴이 말리지 않게 등 눌러주실 거예요. 내쉬면서 시선 배꼽, 후 괄약근까지 꽉 조여내 숨 뱉어낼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기 후. 다시 등 편편하게 돌아오셔서 오른 다리를 그대로 양손 사이로 가져오실 거예요. 발바닥이 손바닥 사이에 위치할 거예요. 발가락을 쫙 열어서 매트에 눌러주시고 왼무릎은 10cm만 더 뒤로 보내셔서 장요근 스트레칭 5번만 해볼게요. 시선 매트 끝을 바라보시면서 숨 그대로 마시고 내쉬면서 후 엉덩이 골반을 사선 아래로 쭉 찍어 눌러서 왼쪽 골반 앞쪽이 늘어나는 느낌 찾아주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 둘, 후. 이때 배꼽을 쏙 당겨서 배 앞선까지 늘려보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 셋, 후. 두 번만 더 마시고 넷, 후. 엉덩이 골반을 최대한 바닥 향해 눌러볼게요. 한 번 더 마시고 다섯, 후. 유지해 보실 거예요. 숨쉬기 5번. 하나, 후, 둘, 어깨 말리지 않게 어깨 열어주시고 손바닥 꽉 눌러주실 거예요. 셋, 후, 넷, 엉덩이 더 눌러볼게요. 다섯, 후. 그 상태에서 바로 오른다리 뒷벅지 늘려보실 거예요. 발가락을 쫙 누른 상태에서 오른다리 무릎을 펴며 시선 손바닥 사이 발등 바라보실 거예요. 엉덩이가 뒤로 쭉 빠지면서 꼬리뼈 천장으로 뒤집어 주실 거예요. 다시 무릎 접어서 제자리. 네 번 더, 둘, 후.
다시 제자리, 셋, 후. 오른쪽 다리 뒷면이 늘어나면서 발가락을 눌렀을 때 발등까지도 늘어날 수 있어요. 다시 넷, 후. 발가락이 떠서 딸려오지 않게 꽉 눌러주실 거예요. 한 번만 더. 다시 다섯, 후. 유지까지 가볼게요. 엉덩이를 최대한 뒤집어 주시면서 무릎이 다 펴지지 않아도 괜찮아요. 뒷벅지 계속 눌러주실게요. 숨쉬기 5번. 하나, 후, 둘, 발가락 5개에 계속 힘이 있어요. 셋, 후, 넷, 후, 다섯, 후. 그 상태에서 발등을 들어서 뒤꿈치만 닿은 상태로 뒷벅지 더 눌려보실게요. 숨쉬기 3번만 더. 하나, 후, 둘, 발등 최대한 당겨주실 거예요. 셋, 후. 잘하셨어요. 그대로 오른발 짚어주시고 오른다리 가져오실 거예요. 제자리. 왼다리가 앞으로 나올게요. 왼다리 앞으로. 두 번째 발가락과 뒤꿈치가 일직선, 발가락 쫙 열어주시고 오른 무릎은 뒤로 10cm 다시 후진 보낸 상태에서 발등 눌러주실 거예요. 장요근 스트레칭 가실 거예요. 숨 그대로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골반 사선 아래 찍어 누르기, 배꼽 당겨주실 거예요. 엉덩이 후진, 둘, 쭉. 오른쪽 골반 앞선이 늘어날 거예요. 셋, 후. 손가락과 발가락 계속 지지 힘. 넷, 후. 한 번만 더. 다섯, 후. 눌러주셔서 오른쪽 골반 앞선 계속 늘려주실게요. 숨쉬기 5번. 하나, 후, 둘, 엉덩이 골반 최대치까지 눌러주실 거예요. 셋, 배꼽 당겨오실게요. 넷, 한 번 더. 다섯, 후. 바로 뒷벅지 늘려주실 거예요. 발가락 누른 상태에서 무릎을 펴내면서 오리궁뎅이. 시선 계속 매트 끝자락을 바라보실 거예요. 발등 보셔도 괜찮아요. 무릎 접어 돌아왔다가 둘, 후. 뒷벅지가 쭉 늘어날 거예요. 호흡할게요. 후. 세 번 더. 셋, 후.
두 번 더, 넷, 후. 한 번만 더, 다섯, 쭉 뒷벅지 늘린 상태에서 숨쉬기 등허리를 최대한 펴보실 거예요. 하나, 후, 둘, 발가락 끝을 꽉 눌러주실 거예요. 셋, 후, 넷, 후, 다섯, 후. 그 상태에서 발등을 들어 뒤꿈치만 심어두시고 발등 최대치 당겨서 뒷벅지 더 늘려주실게요. 세 호흡, 하나, 후, 둘, 등허리가 너무 말리지 않게, 셋, 후. 그대로 왼발바닥 내려주시고 왼다리 다시 가져오실 거예요. 바로 엎드릴게요. 배 대고 엎드리셔서 양손이 이마 아래에 시선 자연스럽게 바닥을 보시면서 어깨 끄집어 내려주실 거예요. 엉덩이 힘 살리러 가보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다리 간격은 어깨 넓이 열어주시고 그 무릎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뒤로 무릎 접어서 발바닥 뒤꿈치끼리 먼저 붙여주실게요. 발등은 최대로 당겨주신 상태에서 발 모양이 V자가 되실 거예요. 배꼽은 최대한 등 뒤로 당겨내며 엉덩이 힘을 가진 상태에서 숨 그대로 마시고 내쉬면서 뒤꿈치 천장으로 up, 후, 다운 내려왔다가 둘, 후. 요때 엉덩이 꽉 쥐어주실 거예요. 괄약근까지 쥘게요. 셋, 쭉 10번까지 가보실 거예요. 넷, 후, 다섯, 쭉, 여섯, 어깨 내려주실 거예요. 배꼽도 쏙 당겨볼게요. 일곱, 후, 여덟, 후, 만나 있는 뒤꿈치가 서로 떨어지지 않게, 아홉, 후, 한 번 더, 열, 쭉 올려주시고 유지하실 거예요. 5초만 엉덩이 힘 더 쥐어볼게요. 뒤꿈치 천장으로 쭉 올려주실 거예요. 하나, 후, 둘, 후, 셋, 배꼽 당기기, 넷, 어깨 내릴 거예요. 다섯, 후, 그대로 다리 내려주시고 발바닥 바로 붙여주실 거예요. 무릎 간격 조금 더 넓어지셔도 괜찮아요. 그 간격 유지하셔도 괜찮아요. 자, 만난 상태에서 발바닥을 너무 바닥으로 눌러서 고관절이 아프지 않는 선까지만 발 높이 위치해 주시고 다시 엉덩이 조여서 들어볼 거예요. 10번 숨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후, 마시고 둘, 후, 셋, 앞꿈치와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게 붙여주실 거예요. 넷, 후, 다섯, 쭉, 여섯, 엉덩이 바깥쪽까지 힘이 끌어다 줘요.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쭉. 한 번 더, 열, 들어 올려서 유지할게요. 5초 버티기. 하나, 후, 둘, 쭉. 엉덩이 더 조일게요. 셋, 후, 넷, 쭉, 다섯, 쭉. 오케이, 다리 내려주시고 다리 풀어주실 거예요. 자, 양손을 그대로 가슴 옆에서 짚어주실 거예요. 이마가 바닥에 닿은 상태. 양다리 간격 어깨 너비 열어주시고 상체 들어 올려 엉덩이 천골임 한번 잡을게요. 숨 그대로 마시고 괄약근 힘 내쉬면서 후, 손바닥 땅을 짚고 밀어 올려 상체 up. 치골은 바닥에 닿여 있으면서 어깨 가슴은 쭉 열어주실 거예요. 마시고 다운, 둘, 후. 쭉 시선 멀리 바라보시면서 배꼽 최대치까지 당겨오실 거예요. 마시고 다운, 셋, 후. 이때 엉덩이 힘이 풀리지 않게 괄약근 꽉 조여주실 거예요. 마시고 넷, 후. 엉덩이 더 쥐어볼게요. 치골 꽉 눌려요. 마시고 다섯, 후. 여기서 유지. 숨쉬기 다섯 번만. 하나, 배 당겨주실 거예요. 둘, 엉덩이 꽉 쥐어볼게요. 셋, 후, 넷, 갈비뼈도 닫아보실 거예요. 다섯, 후, 내려오셔서 다리 모양 다시 무릎 간격 유지하시고 발바닥 붙인 상태 만들어 주실 거예요. 나비 자세에서 상체 한번 올려볼게요. 시선 바닥, 숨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후, 쭉 올라올게요. 치골 눌려있고 아래 엉덩이 꽉 쥐어져요. 괄약근 계속 쥐어서 숨 뱉어낼게요. 후, 후. 마시고 내려왔다가 둘, 후. 팔꿈치가 너무 옆으로 열리지 않게 겨드랑이 뒤가 꽉 닫혀요. 마시고 셋, 후. 시선 멀리 어깨 가슴 쭉 펴주실 거예요. 마시고 넷, 후. 한 번만 더 가볼게요. 마시고 다섯, 쭉 올라오셔서 유지. 멀리 바라보시면서 갈비뼈 쫙 조여올게요. 숨 뱉기 세 번 더. 하나, 둘, 후, 셋, 후. 그대로 내려오실 거예요. 자, 양손 다시 이마 아래에 포개요. 덮어주시고 이마 닿을 거예요. 그 상태에서 양다리는 뒤로 쭉 뻗어 다리 서로 붙여주실게요. 발등도 가지런히 바닥에 내려진 상태에서 double leg kick 가실 거예요. 엉덩이와 뒷벅지에 힘이 들어와요. 그 상태에서 발끝을 계속 뒤로 길게 보내주시고 허벅지 앞선이 바닥에서 1cm 뜨도록 다리 up 들어주신 상태에서 다리가 떨어지지 않게 뒷벅지의 힘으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쭉 찰 거예요. 후 뱉으면서 10번만 찰게요. 숨 그대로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무릎 폈다가 여섯, 쭉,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쭉. 오케이, 다리 내려주시고 그대로 등 돌려 누울게요. 편안하게 누운 상태. 어깨는 내려주시고 두 다리는 기역자로 들어주실 거예요. 양손은 천장으로 앞으로 나란히. Single leg stretch 복부 잡으러 가실 거예요. 머리 up 들어서 날개뼈가 모두 떠요. 왼다리 끌어안으면서 왼손이 정강이 옆을, 오른손이 무릎을, 오른다리는 길게 뻗어서 후 뱉을 때 다리 바꿔 가져올게요. 후. 요게 한 번, 20번 가볼게요. 둘, 후, 반대, 후, 셋, 후, 반대, 쭉, 넷, 다리 길게 뻗어요. 반대, 쭉, 다섯, 여섯, 여섯, 반대, 일곱, 반대, 여덟, 상체 더 올라올게요. 반대, 아홉, 반대, 복부 당겨요. 열, 10번만 더. 하나, 반대, 둘, 반대, 셋, 반대, 넷, 반대, 다섯, 반대, 여섯, 다리 더 뻗을 거예요. 일곱, 반대, 여덟, 반대, 다 왔어요. 아홉, 반대, 열, 반대. 양무릎 그대로 정강이 옆을 잡은 상태에서 상체 한 번 더 올라올게요. 바로 double leg stretch 이어가실 거예요. 양다리 간격 골반 너비 유지해 주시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양다리 45도, 양팔 만세. 옆으로 원 그리며 무릎 접어 끌어안을 거예요. 둘, 후, 제자리 셋, 후, 10번 할게요. 넷, 후, 다섯, 후, 여섯, 쭉, 일곱, 상체 더 올라올 거예요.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열, 쭉 끌어안은 상태로 상체 내려주시고 다리도 내려주실 거예요. 그대로 옆으로 돌아 누워 바닥 짚고 일어나실 거예요. 바로 무릎으로 선자세 만들어 주실 거예요. 무릎 간격은 골반 너비, 발등도 골반 너비로 편안하게 바닥에 내려주신 상태에서 양손 앞으로 나란히 아랫복부를 잡은 상태에서 괄약근을 쥐고 허벅지 앞선이 늘어나면서 몸통 척추 S라인을 유지하면서 뒤로 넘어가 보실 거예요. 숨 그대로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후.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는 선까지만 넘어갈 거예요. Up 올라왔다가 10번 둘, 후. 시선 앞을 멀리 바라보실 거예요. 셋, 후. 아랫복부선이 일직선이 되는 상태 계속 유지해 주실게요. 넷, 후, 다섯, 후. 복부와 엉덩이, 허벅지가 계속 같이 힘이 들어와요. 여섯, 후, up, 일곱, 후. 마시고 up, 여덟, 후, 아홉, 후. 한 번만 더, 열, 쭉. 여기서 유지 10초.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가슴이 말리지 않게 가슴 펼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상체 up 올라오셔서 양손 바로 바닥 짚을게요. 손간격이 어깨 넓이 열리고 손가락 쫙 열어주실 거예요. 오른다리, 왼다리가 뒤로 후진, 후진. 무릎 서로 붙여주시고 발등 편안하게 내렸어요. 그 상태에서 푸시업 5번만 가볼게요. 시선 매트 끝자락을 바라봐 주시고 숨 그대로 마시고 손가락 쫙 눌러주실 거예요. 내쉬면서 겨드랑이가 꽉 닫힌 상태로 다운. 이때 복부 잡아서 플랭크 포지션 유지해 주실 거예요. Up 올라오셨다가 둘, 후. Up 올라왔다가 셋, 후. 오케이, up, 넷, 후. Up, 한 번 더, 다섯, 후. Up 올라오셔서 그대로 오른다리 뒤로 쭉, 왼다리도 뒤로 쭉. 플랭크 30초만 유지할게요. 숨쉬기 하나, 후, 둘, 후, 셋, 괄약근 조이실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랫배 당겨주세요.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무릎, 무릎 닿은 상태 엉덩이 뒤로 쭉 빼셔서 고양이 기지개. 그대로 다시 플랭크 자세 만들어 주실 거예요. 오른다리 뒤로, 왼다리 뒤로. 발간격은 골반 너비까지 열어주시고 mountain climb 20번만 갈 거예요. 골반 돌려서 무릎을 확실하게 당겨주실 거예요. 오른다리부터 가져올게요. 숨 마시고 하나, 후, 반대, 후, 둘, 후, 반대, 후, 셋. 시선까지 무릎 볼 수 있으면 좋아요. 넷, 후, 반대, 쭉, 다섯, 반대, 복부 쥐어 짜내듯이 여섯, 반대, 일곱, 반대, 여덟, 반대, 무릎 더 가까이 아홉, 반대, 열, 반대, 10번 더. 하나, 후, 반대, 둘, 반대, 셋, 반대, 넷, 반대, 다섯, 반대, 여섯, 다 왔어요. 반대, 일곱, 반대, 여덟, 반대, 아홉, 반대, 열, 반대. 돌아오셔서 무릎 붙여주시고 엉덩이 다시 뒤로 쭉 빼셔서 고양이 기지개 자세. 일어나셔서 왼손을 바닥에 짚을 거예요. 손목 안 좋으신 분들은 팔꿈치를 대고 하셔도 괜찮아요. 손바닥, 팔목, 팔꿈치 대주신 상태에서 골반이 정면 보도록 옆으로 누울 거예요. 오른발이 앞에 오고 왼발이 뒤로 가도록 나란하게 짚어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손은 머리 뒤에 터치. Side bend 가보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숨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up, 옆구리가 늘어날 때까지 쭉 끄집어 올려볼게요. 시선은 바닥 사선 멀리 바라보실 거예요. 엉덩이 내려왔다가 둘, 후, 옆구리 힘으로 쭉 올려주실 거예요. 셋, 후, 넷, 후. 다섯, 엉덩이가 바닥 가까이 내려갔다가 쭉 올리기. 여섯, 후. 일곱, 후. 10번까지. 여덟, 후. 아홉, 골반 정면, 가슴 정면. 열, 쭉 올려서 유지할게요. 숨쉬기 하나, 후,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엉덩이 내려주시고 반대쪽 갈게요. 뒤집어서 반대쪽. 왼다리가 앞으로 올 거예요. 오른다리가 뒤에. 왼손은 머리 뒤에 터치. 숨 그대로 마시고 내쉬면서 엉덩이 up, 후. 높이 끄집어 올릴 거예요. 마시고 다운, 둘, 후. 마시고 셋, 후. 마시고 넷. 왼쪽 옆구리가 늘어날 때까지 엉덩이 쭉 끄집어 올릴게요. 마시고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가슴이 말리지 않도록 여덟, 후. 아홉, 후. 한 번 더, 열, 쭉. 엉덩이 최대치까지 끄집어 올릴게요. 옆구리 힘들어요. 버티기 5초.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그대로 엉덩이 내려주시고 다시 반대쪽으로 돌아 누울 거예요. 팔꿈치 대셔도 괜찮고 손 짚으셔도 괜찮아요. 옆구리 조금 더 써볼게요. 다리 다시 오른 다리가 앞에 왼다리가 뒤에, 오른손 머리 뒤에 터치. 그대로 엉덩이 up 똑같아요. 쭉 올려주셨는데 이번에는 머리부터 발등까지 일직선 맞춰주시고 오른손을 천장으로 쭉 뻗어주실 거예요. 오른손 끝이 왼 겨드랑이 아래로 들어가요. 후. 가슴을 돌려주실 거예요. 마시고 손끝 천장, 둘, 후. 마시고 셋, 후. 골반 같이 돌아가도 괜찮아요. 마시고 넷, 후. 한 번 더, 다섯, 후. 유지. 가슴 최대한 쥐어짜내서 손끝 더 넣을게요. 하나, 둘, 셋. 그대로 엉덩이 다시 바닥에 붙여주시고 뒤집어서 손 팔꿈치 짚어주시고 왼다리가 앞에 오른다리 뒤에, 왼손 머리 뒤에 붙인 상태로 엉덩이 up.
머리부터 발 뒤꿈치 라인까지 일직선이에요. 왼손 그대로 천장, 시선 바라볼 거예요. 숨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후. 옆구리를 쥐어 짜내듯이 손끝 뒤로 쭉 찌를게요. 마시고 up, 둘, 후. 마시고 셋, 후. 마시고 넷, 더 깊이 집어넣을게요. 한 번 더, 다섯, 쭉. 그대로 손 짚어주시고 엉덩이 바닥에. 끝났어요. 운동이 잘 되셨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아, 끝났다. <laughs>